오늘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11장 14절 우리아와 예수님입니다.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붙여 요압에게 보내니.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아를 아십니까? 헷사람 우리아는 왕과 이스라엘을 위해 목숨을 아끼지 않는 30명 장수 중에 한 사람입니다. 장수라면 당연히 나라와 주군을 위해 전쟁터에서 장렬하게 죽는 것이 최고의 명예일 테지만 우리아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는 다윗 왕과 요압 군대 장관의 모의에 의해 불명예스럽게 죽고 맙니다. 이는 그의 아름다운 아내 밧세바 때문입니다. 밧세바의 미모에 마음을 빼앗긴 왕이 우리아를 교묘하게 제거하고는 그의 아내까지 빼앗은 것입니다. 사실 그가 조금만 타협하고 대충 넘어갔으면 죽음은 면할 수 있었습니다. 밧세바가 다윗 왕의 아기를 잉태했을 때 왕이 전쟁터에서 급히 그를 불러 아내에게 들어가라 명합니다. 그가 눈 딱 감고 복종했으면 죽는 일은 지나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아마 자신의 죽을 때를 가늠해 봤던 것 같습니다. 왕의 독 있는 배려에 우리아가 답합니다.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영체 가운데 유하고 왕의 신복들이 바깥 들에 유진하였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다윗은 끝까지 악했습니다. 우리아를 죽이라는 편지를 본인 손에 들려서 요압에게 보냅니다. 우리아는 편지 내용을 보지 않아도 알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는 왕의 명령에 복종하여 자기를 죽이라는 편지를 들고 죽는 곳으로 갑니다. 이때 우리는 우리아에게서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예수님은 죽는 계명을 받들어 죽는 곳으로 오셨습니다. 바보 같은 사내 우리아는 왕의 명대로 말없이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랑하는 아버지와 죄인된 인간을 위해 어린 양같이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가 되셨고 우리아는 마태복음 1장 예수님의 족보에 그의 이름을 남겼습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아의 충성스러운 모습을 봅니다. 예수님의 아버지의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하신 모습을 봅니다. 연약한 우리 모습을 강건케 하시고 우리아와 예수님처럼 말씀을 듣고 말씀을 닮아가는 신실한 성도로 오늘 하루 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